우리는 다양한 계기를 통해서 어, 트레이딩이라는 세계에 들어오게 되죠. 처음에는 음, 내가 인정을 하든 안 하든 원하든 원하지 않든 도박꾼이 어, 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초심자의 행운으로 처음에 약간의 수익을 보고 어, 그런 것들을 통해서 희열을 느끼고 또 만족감을 느낄 수는 있겠지만 어쩔 수 없이 처음에는 도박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처음에 몇 번 벌었다고 해도 대부분 그마저도 어, 잃게 되는데, 이거의 트레이딩에 대해서 어떤 긍정적인 부분을 좀 더 어, 치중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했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 다음 바로 이 단계인 이제 의식적인 트레이더로 넘어가게 되거든요. 어, 이걸 보시는 분들도 아마 음, 이런 데 관심을 가지고 의식적으로 내가 어떤 트레이딩을 해야겠다라고 마음먹고 이 영상을 보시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이 의식적인 트레이더 단계로 올라가게 되면 어, 각종 뭐 매매 기법이나 내가 처음에 어, gambler였던 그 상태에서 그냥 어, 어떤 포모나 아니면 그냥 그럴 것 같아서 라는 생각으로 매매를 해가지고 어, 잃거나 따거나 했다고 하면, 아, 이때부터는 어떤 차트의 기법이나 뭐 위험 관리, 그 다음에 심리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구나라고 이제 의식을 하게 되는 단계죠. 그러면 여기서는 다양한 기법을 배우고 또 테스트를 하고 실제 이제 시장에서 매매를 하게 되는 과정이죠. 근데 여기서 내가 지속적인 수익, 그 수익성 있는 트레이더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어, 엄청난 노력을 아마 다들 할 거예요. 예, 제 생각에는 어, 저도 처음에는 이제 트레이딩은 모든 게 다 기법이라고만 생각을 했지, 위험관리, 뭐 심리, 이런 게 뭐가 필요가 있을까? 차트에는 어떤 시장의 흐름, 뉴스, 이런 거에 따라서 움직인다고만 생각을 했던 거지, 어떤 요 두 가지, 제가 어, 동그라미에 여기 써놓지는 않았죠. 제가 채워놓지 않은 요 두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, 이 의식적인 트레이더 단계에서 어, 지속적인 이제 수익성 있는 트레이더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, 한 가지를 깨야 돼요. 이 의식적인 단계에서는 어, 그 매매 중독에 걸리기 쉽거든요. 내가 손실을 보든 어, 수익을 보든 매매를 무한 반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어, 지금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잠재의식이라는 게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생존이라는 예, 단어를 예, 채워 넣을 수가 있습니다. 이걸 넣은 이유는 이거 우리가 의식적인 단계에서 어떤 매매 기법이나 그다음에 위험 관리 이런 것도 중요하다. 그다음에 뭐 손익비를 얼마로 해라. 그다음에 심리를 네가 어, 평소에 가지고 있던 대로 해야 된다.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죠. 근데 이런 것들이 어, 어떻게 보면 결과적으로는 확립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매매 중독에 걸려가지고 무한 반복, 손실, 어, 그 수익을 무한 반복하는 과정이 있게 되거든요. 근데 어, 일정한 어떤 내가 만약에 한 달로 쳤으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한 달로 따져봤을 때는 제로이거나 마이너스인 경우가 엄청나게 많죠. 그건 이 내 잠재의식이 생존과 연결돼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무슨 말이냐면은 잠재의식이라는 거는 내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어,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생각이 의식적인 부분이 구십오 퍼센트라고 하면 잠재의식은 오 퍼센트밖에 차지를 안 해요. 하지만 이게 내 돈이 투입이 되고 내 돈이 투입이 되는 순간 이게 생존과 직결이 돼 있거든요. 내 돈이 투입이 돼가지고 마이너스가 나는, 어, 그 숫자를 보게 되면 인간은 본능적으로 아, 생존의 위협을 느끼게 됩니다. 어? 내가 내 돈을 투입을 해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는데 마이너스가 나고 있네? 아, 생존의 위협을 본능적으로 느낄 수밖에 없어요. 인간은 그렇게 프로그래밍화 돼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거를 끊어내려고 노력을 하지 마시고요. 어떤 다른 방법으로 이 수익성 있는 트레이더로 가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. 이거는 비단 어떤 트레이딩 영역에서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, 어, 이거를 잠재의식 속에서 계속 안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어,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라고 하면은 어떤 이런 계기죠. 내 돈이 트레이딩에서 비유를 하자면 돈이 딱 투입이 되는 순간 나도 모르게 이 잠재의식이 발동을 합니다. 이거는 내 생각 속에서 오 퍼센트밖에 차지를 하지는 않지만 그 파워는 이 의식적인 것보다 훨씬 셉니다. 한 백 배 정도는 강하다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속도도 빠릅니다. 그래서 내가 아무리 의식적으로 이거를, 어, 인지를 하고 노력을 하려고 해도 이 잠재의식이 생존과 연결되는 순간, 어, 이게 나도 모르게 작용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예, 여러분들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신 적이 없겠지만, 어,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, 어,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이 지금 길이 막혀 있잖아요. 그쵸? 예, 길이 막혀 있는데 이걸 뚫어내려면, 어, 여러분들의 각자 어떤 노하우나 방법, 그 다음에 충분한 고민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지만, 어, 그다, 그나마 좀 제가 말씀드리고, 어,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걸, 이 길을 열어줘야 되잖아요. 열어줘야 얘가 이 단계에서 삼 단계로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. 예, 첫 번째는 뭐냐? 내가 지금 이 잠재의식 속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들 있잖아요. 이것들을 밀어내려고 하지 마시고 이해를 하고 인정을 하세요. 그리고 뭐가 잘못됐는지, 왜 내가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지 끊임없이 질문을 해야 됩니다. 스스로한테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떤 거래를 하기 직전에 우리 결과는 세 가지잖아요. 어, 익절, 손절, 본절 세 가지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예, 벗어날 수가 없겠죠. 예, 그러면은 계획을 미리 세우는 거예요. 내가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하기 직전에, 진입을 하기 직전에 만약에 익절이 됐다. 엄청나게 큰 돈을 내가 벌었어요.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어, 매매가 끝난 다음에 내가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인가, 한 번 더 들어가서 수익을 더 볼 것인가, 아니면 여기에서 나는 기준대로 매매를 했기 때문에 빠져나올 것인가. 자, 본절로 나왔어요. 어, 뭔가 아쉬워. 오늘 하루가 뭔가 채워지지 않은 느낌이야. 아, 이런 어, 생각을 가지고 한 번 더 매매를 해가지고 손절이 날 수도 있겠죠. 그 다음에 손절이 나게 되면 어떤 복수 심리나 그 다음에 바로 만회를 해야 된다는 그런 어, 강박관념에 사로잡혀가지고 또 무한 반복, 매매 중독, 여기 의식적인 단계에서 할 수 있는 매매 중독에 또 걸려가지고 그게 또 발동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다시 이게 막힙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추천드리는 방법은 일단 어, 세 가지 결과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미리 결정을 해놓고 어, 트레이딩에 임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은 이 잠재의식과 생존을 끊어낼 수가 있거든요. 그 길을 열어주는 겁니다. 그러면은 이거를 어, 데모 계정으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. 내가 내 돈이 투입되지 않은 모의 계정으로 만약에 거래를 한다 그러면 이 잠재의식과 이 생존이 연결이 안 되겠죠. 당연히 연결이 안 되겠죠. 내 돈이 아니기 때문에. 물론 내 돈을 투입해가지고 데모 계정처럼 운영하라는 말이 아닙니다. 왜 내가 그런 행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깊이 고민을 하고 일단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내가 그 행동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해를 하면 그 문제점이 뭔지 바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. 예, 그러면 그 문제점 해결을 위해서 나는 끊임없이 규율을 만들고 그걸 또 지켜내려고 노력을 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 어떤 차트에서 매매 기법도 중요하고 어, 위험 관리도 중요하고 남들이 말 안 해주는 어떤 심리적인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내 잠재의식을 의도적으로 규율화시키고 바꾸고 이걸 긍정적으로 돌려 세워서 나를 수익성 있는 트레이더로 이 막혀있던 길을 의도적으로 열어서 이까지 도달하는 게 중요합니다.
세상에는 참 많은 매매 기법들과 어떤 다양한 뭐 심리학, 그 다음에 위험관리 이런 것들이 개념들이 많죠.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잠재의식과 내 생존 본능을 어, 끊어내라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일치화시키려고 노력을 하지만 나는 항상 의식적으로는 아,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잠재의식에는 아, 위험해, 위험해, 아, 무서워, 아, 이거 들어갔다가 손절나면 어떡하지? 아, 내가 나는 기준대로 어, 매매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기준이 아니면 어떡하지? 항상 이런 생각을 모든 사람들이 다, 다 가지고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뚫어내고 이 길을, 통로를 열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은 이거를 일치시키는 거예요. 일치시키는 거예요. 어디, 어디로? 긍정적인 방향으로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, 좀 많은 생각과 고민을 해보시고 일 단계에서 삼 단계로 바로 넘어가면 참 좋겠죠. 예, 하지만 이 일, 이, 삼 단계를 각각 거치면서 고통이라는 거를 느끼셔야 돼요. 예, 그래야 내가 어떤 이 잠재의식과 생존에 대한 그 다음에 의식적인 이 부분을 다 일치시켜가지고 수익성 있는 트레이더로 바로 갈 수가 있고요. 여기에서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어, 또 노력을 하는 분들이 이 길을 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거의 대부분의 트레이더들은 이 단계에 많이 머물러 있습니다. 저도 이 단계와 삼 단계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중이라고 저는 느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 스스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중요하게 인식을 하고 매일매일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실제로 하는 거는 트레이딩을 하기 전에 감정 일기를 씁니다. 그래서 차트를 보기 전에 내 현재 기분이 어떤가, 내 매매 기법은 요런데 내가 이거를 트레이딩을 하기 전에 세 가지 결과를 정해놓고 그 결과에 따른 내 감정이 어떻게 될 것인가, 그러면 그 이후에 거기에 따른 세 가지의 음, 경우의 수에 따른 그런 행동을 어떻게 취할 것인가를 미리 정해놓습니다. 그거를 적어요. 노트에다가 매일매일 적고 혹, 혹여나 손절이 나거나 어, 체결이 안 돼서 그 매매가 안 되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기준이 기준대로 내 기준대로 들어갔고 내 심리 어떤 의식적인 거, 잠재의식적인 걸 일치화시켰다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했다고 하면 설사 그날 돈을 잃었다고 해도 winning day로 표시를 합니다. 잃었다고 표시를 안 해요. 어, 당연히 수익이 나더라도 내가 어떤 포모가 와서 운 좋게 수익을 봤을 때는 losing day로 표시를 합니다. 그래서 이걸 명확하게 구분을 하셔가지고 어, 깊은 고민을 해보시고 저처럼 일단은 뭐 당장 할 수 있는 거는 저는 감정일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도 어, 동일한 과정을 거쳐가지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게 되면 어, 매매 기법보다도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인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음, 이런 부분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